성남 모란역에 있는 공유오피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입구에 들어가서 좌측으로는 업무 공간이고 우측으로는 라운지가 나옵니다. 이 공유오피스의 공유 공간은 휴게 공간, 오픈데스크, 카페테리아, 회의실, 통화부스, 힐링룸, 오에이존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회의실입니다. 긴 회의 테이블에 의자는 여덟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. 회의에 필요한 티비 모니터나 화이트보드도 준비되어 있고 이 공간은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회의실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활용될 것 같습니다. 추가로 회의실 조명도 상황에 따라 바꿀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. 여긴 통화부스입니다. 사실 저는 여기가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. 통화부스 안에 벽 부분 마감이 굉장히 훌륭합니다. 마지막으로 힐링룸입니다. 보통 가성비 공유 오피스에서는 비싸서 잘 안 두기는 하는데 투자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. 일 인실입니다. 일 인실에서 가장 작은 공간을 촬영했는데요. 다른 넓은 공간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달아두었으니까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사무가구는 천이백 사이즈 책상, 컴퓨터 의자, 삼 단 서랍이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인실입니다. 모서리에 있는 이 인실 룸이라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꽤 넓습니다. 일 인실보다 조금 더 개방감 있는 공간에 사무집기 구성은 서랍장 빼고 모두 동일합니다. 영상에 나온 공유오피스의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